나도 목욕탕에 가보고 싶은데 거긴 야인 목욕탕, 거기 그 대저택 목욕탕이 있다고 하는데 거기는 예쁜 사람만 갈 수 있다고 하는데. 네. 네. 나도 예쁘. 나도 아이돌 하고 싶은단 말이야. 이야. 그래, 좀 생각해보자. 한번 가보고. 으악! 일단 여기 대저택 마을이네, 대적구 마을이니까 한번 여기. 예. 에? 내 얼굴이 뭐? 에? 이뻐졌네? 한번 이제 나가볼. 갔는데 내가 빡빡이라니. 다시 여기 마을 친구들을 다시 머리를 갚으러 가야지. 다시 여기 봤는데, 나 여기 봤잖아. 여기 나 오노복스야. 나 사실 여기 오노복스고 난 여기 다양한 캐릭터를 가지고 있어. 그래서 나는 이걸 하고 아마. 됐다, 됐다. 됐다. 나 여기 가염 방법 이러고 있었는데 미호 방법. 여기는 대적 방법. 여기는 홍화 방법. 여기 됐다.
뭐야? 자, 남녀 뭐야? 난 여기서 좋아요 입어서 갈아입혀줘. 뚝뚝뚝. 좋아요 입어서 갈아입혀줘. 제발이야. 여기 좋아요. 좋아요야 이거. 꾹. 됐다. 입혀졌다. 뭐 머리 수건에 있었어? 머리 좋아요 구독을 눌러서 얼른 머리에 수건을 맺혀줘. 아, 됐다 됐다 됐다. 이제 한번 목욕탕에 들어가 볼까? 저기! 어? 한번 여기 한번 살펴볼까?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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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? 저 사람이 엥? 저 사람이 누가 쉬를? 엥? 저 사람이 쉬. 나 여기 있어. 됐다. 어?
우와, 우리 가인이 공부 진짜 열심히 하는구나.
에? 여기 누가 목욕탕에서 쉬라 그래? 목욕탕에서 어? 씨. 어? 사람이 쉬했다. 쉬했는데? 역시 목욕탕에서 쉬하는 게 최고라니까. 맞아, 맞아. 에? 목욕탕에서 쉬하는 게 최고라고? 맞아, 목욕탕에서 잠깐만 쉬. 누가 쉬했어? <laughs> 역시 난 쉬하니까. 뭐야, 얘들아, 누가 목욕탕에서 쉬었대. 맞아. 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 아, 더러워. 걸제.
난 지용이한테만 지켜봐야 될 거야. 엄마. 아, 진짜 저 사람들 뭐야. 나 냉탄에 그냥 가야겠다. 여기서 쉬는 게 목표다. 하나, 둘, 셋. 뭐야? 여기서 뭐야? 여기도 여기서 쉬해. 진짜. 네? 여기서도 쉬어야지. 여기서도 쉬어야 돼. 아, 쉬어야 올 때는 화장실에서 싸는 게 하는 거지. 이게 화장실. 그러게. 샴푸도 가져와. 왜 샴푸를 2층으로 가야겠다. 네? 아, 챈나. 그냥 다미에게서.